요 개가 이제 내가 번식한 건데, 요거 저 지금 요 개가 어, 거미줄이야 뭐야. 이 개가 성품이 온화하면서 가끔 노루하고 꽁도 잡아다 놔요. 여기다 고라니하고 산에 있어. 그렇고 사람에게는 아주 점잖아요. 옛날에 엄태웅 씨가 여기 오셨을 때 탤런트 얘가 세 번째 만났다고 이마로 툭툭 쳐가지고 아주 반가움을 표시했다고 눈물이 글썽했다고 말씀하셨는데, 이 개가 잘생긴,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에서는 요만한 개는 못 보겠어. 내가 그 저 진주 한일병원 원장님 존경하는데 일 년에 한 번씩 우리가 신체 검사를 하거든. 엊그제 갔더니 총재님 큰 병원 가보십시오. 신장에 물혹이 칠 센티미터짜리가 있습니다. 개 다 치우십시오. 개 치워야 돼? 아니, 수술 잘 되면 십 년 삽니다. 그 말씀 듣고 어제 삼성병원에 갔었잖아. 삼성 이런 도인가? 삼성병원 크지요? 왜? 비뇨기과 있는 데로 가십시오. 그래서 갔어요. 그 제일 유명하신 분이 서성일 교수님이라고 해요. 그 교수님 앞에 가서 진찰을 받고 말씀을 들으니까 신장암이래. 뭐 좌측에도 신장에도 뭐가 좀 있고 암이니까. 그래서 다음 달 십일월 십일일 날 입원을 하고 십이일 날 수술하고 아마 일주일이나 열흘이나 아마 병원에 있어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 지금까지 뭐 칠십을 살았으니까 뭐 칠십일, 칠십이인 줄 알았더니 만으로 하니까 칠십이라고 써 있더라고. 칠십 년, 칠십 살 구 개월. 어떻든 지금까지는 하나님 덕분에 행복하게 살았어. 더 이상 뭐 구굴하게 뭐 살려주세요 뭐 그러고 싶지도 않고 지금까지 재밌게 멋지게 살았고, 우리 장모님이 여보게 사이다 콜라가 몸에 안 좋아, 커피가 뭐 안 좋아 그러면 맛있게 먹고 죽을래요 그러고 맛있게 먹었어. 고기도 잘 먹고. 그래서 아픈 데 살다가 지금 아픈 데도 없는데 사람들은 식구들은 막 우네. 어떻든 내가 이 말을 왜 하느냐, 일일이 어떤 사람에게 말한 일은 없어요. 발견한 건 이제 한 두 달 되는데 말해봤자 뭐 좋으니 나쁘니 안 되니 듣기 싫고, 이 얘기하는 목적은 나를 믿고 진돗개 좋은 거 나오면 달라고 후원금 백만 원, 이백만 원 준 평생 회원님들 내 살았을 때 얼른 찾아가. 그거 말하려고 그래. 그리고 나를 왜 이런 게 암이 생기냐 그랬더니 스트레스래. 같은 말이면 우리 대장이 더럽니 뭐니 시비 거는 놈들이 있어요. 사실 더럽고 말고 내가 열심히 하는 거야. 오늘 아침에 개를 청소를 해도 저녁에 또 오줌 똥 싸요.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괜찮은데 시비 건 사람이 있어. 또 저끼리 모여서 또 내가 어떠니 저떠니 말이 듣기 싫더라고. 여기서 옛날 같으면 들어가서 한 방씩 쥐어박지만 나이 먹어서 참자 하고 참으니까 그냥 속이 쓰리더라고. 그게 암으로 연결되는 것 같아. 어떻든 간에 우리 딸들, 아들, 뭐 사위 다 건강하고 잘 살고 있으니까 뭐 하나님한테 맡겨야지. 수술이 잘 될 수도 있고 뭐 선생님 말은 말씀은 뭐 희망적으로 얘기는 안 해. 예. 그러나 우리 저 진주 김영재 박사님은 수술 잘 되면 십 년 더 살아 팔십 살면 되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러시는데 <laughs> 내가 이렇게 웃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지금까지 나는 후회 없이 살았어. 어떻든 이 진돗개 한 마리 내가 지켜왔고 내가 앞으로 국견협회를 못하면 후계자를 내가 만들겠지만 혈통서는 앞으로 십 년 후까지는 누굴 주지 않아요. 아직 고정이 안 됐어. 다른 사람이. 한 달에 혈통서가 오십 장 이내로 들어올 때가 있고 백 장은 안 들어와. 한 마리에 만 원이라고 그래봐야 백만 원이 안 돼. 그 사람 하나 둘 수가 없어. 사람 두면 백오십이잖아. 우리 집사람이 잠 못 자고 하는데 고마운 걸 몰라. 그렇다고 혈통서 남발한 일이 없어요. 우리 혈통서 아무나 안 해줘. 국견협회 내 사인이 있어야 돼. 나는 이걸 지키기 위해서 지회가 오십 개, 뭐 칠십 개 됐다가 뭐 이십 개 됐다가 다시 또 뭐 삼십 개 됐다가 하는 것은 잡종을 기르거나 협회 취지에 맞지 않게 다른 잡종 종견을 사용하거나 그러면 조용히 그냥 다 제명시켜. 여기서 제명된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뭔 짓을 해도 상관없어. 그러나 제명된 사람을 총재와 상의 없이 자기들이 먼저 가가지고 만나서 뒤에서 뭐 호박씨 깐다 그러나 그런 일을 하는 것은 나는 용납을 못해. 응, 지금까지도 그랬고 여러분이 알다시피 난 대한민국에서 나도 운동도 좀 한 사람이고 공수부대 출신이지만 누구한테 뭐 일대일로 져본 일이 없어. 칠십 년서 그런 소리 왜 하느냐? 지금도 기운이 있고 없고 성격이 그런 사람이야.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잘못한 사람은 와서 사과하고 가. 어, 그리고 나한테 존경한다고 한 우리 목사님들 한 오십 분 계시는데 맨날 날 위해 기도해 주신다에 감사하고 하여튼 알아두라고. 나는 삼성병원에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입원해서 십이일 날 수술을 한대요. 신장암이래. 뭐 우리 집사람과 우리 애들은 막 우는구만. 근데 뭐 나는 참 감사한 게 하나님한테 아프지 않아요. 난 고통을 안 느껴. 그래서 잘 모르지만은 어떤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께 감사하고, 나를 전도해주고 교회를 이끌어주신 분에게 감사하고, 여러분들 감사하고, 나를 위해서 맨날 기도해 주신 목사님, 이제는 삼십 명이 아니고 우리 만 몇천 명 되는 회원 중에서 목사님이 한 오십 분 돼요. 그러니까 저를 아시는 분들 병원에 와서 나한테 커피 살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고마웠습니다. 나한테 신세를 줘서 어 고마운 분이 있네. 의성에 우리 저 이름이 생각 안 난다. 매달 십만 원 보내주신 우리 회원님, 오뚜기 회장 친구라는 분, 또 경찰관, 뭐 대구 경찰관하고 서울시청 경찰관하고 두 분, 한 달에 총재님 신경 쓰지 말고 좀 커피 드시라고 한 달에 오만 원씩 보내는 분, 그래서 한, 한 서너 분 계시는데 와서 개 한 마리씩 가져가야지. 어, 내 살았을 때, 건강할 때, 지금은 건강해. 아직도 나쁜 건 없어요. 음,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지금은 개를 기를 데가 없어서 미리 좀 총재님 좀 드리겠습니다. 계약을 한다고 한 열 분한테 돈을 받았네. 백만 원, 이백만 원 받은 사람이 몇 사람 있어요? 전화 주세요. 내가 잘 기억을 못하겠어. 누구한테 받았는지 다 갚고 가야지. 그래서 어떻든 나를 배신한 친구들은 와서 사과를 하면 좋고, 안 해도 그만이고, 음, 음, 나는 내 마음에 꺼리낌을 갖고 있는 친구가 없으니까 깨끗하게 어, 싸울 건 싸우고 받을 건 받고 줄 건 주고 다 해결하고 갈 거니까 그렇게 알고, 뭐 나를 좋아하는 분들은 굉장히 걱정도 많이 하시지만 인생 멋있게 왔다가 멋있게 살고 가는 거예요. 전쟁을 겪은 나라로서 이만하면 잘 살았고, 나는 우리 외갓집이 부자였고 친할아버지 가난한데 외갓집에서 청년 시절까지 멋있게 살았어. 그 다음에 사회 나와서 사업도 하고, 어, 진돗개 일인자가 되고 대통령 소리를 들으니 됐지. 이십 년 동안 이상을 내가 대통령 평통 자문위원 했으니까, 어, 뭐 사회에서 누구한테 뭐 비굴하게 살지도 않았고 누구한테 저번 일도 없고 뭐 쓸데없는 소리 같지만 돈 십 원 꼴라지, 꼬달라지 않았다. 이 말은 곧 자존심이 상하는 거는 못 참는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앞으로 인생이 내가 십 년이 남았는지 한 달이 남았는지는 몰라. 내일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들어가면 할 수 없다. 그러나 지금 와서 비굴하게 뭐 사정해서 어떻게 하라고 하기 싶지도 않고, 어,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면 고맙고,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거, 그리고 나의 내 마음은 이렇게 내가 선생님에게 암이 왜 생기는 거냐, 그 자꾸 스트레스가, 나는 스트레스 쌓일 일이 없었어요. 일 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남자 가서 그냥 풀어버려. 누구든지 뭐, 어, 그런 성격이지 뭐 주저하거나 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떤 사람이 나 덤비면 내가 그래. 한 방에 나를 쓰러뜨리면 다행인데 나를 한 방에 못 쓰러뜨리면 너는 죽는다. 무기든 뭐든. 나는 월남에서 전쟁을 겪고 훈장을 탄 사람이 알 거야. 사람 죽는 걸 많이 봤어. 그래서 좀 이왕에 하마 나는 삼십 대에 죽은 사람이야. 머리에 총을 맞았지. 저쪽에서 여기를 바라보는데 계급장을 돌봤어. 철모를. 그래서 철모 이렇게 머리가 싹 뽑혔었어. 병원에 가면 내 것 받는다는데 그놈 잡느라고 그냥 갔더니 급이 안 나와. 말만 국가유공자지 혜택은 하나도 없어. 뭐 상위군이 된대. 거기 갔으면 그 증을 끊어준다네. 병원에 후송 가라고 테레비. 안 갔어. 난 그렇게 살았고 국가유공자로서 뭐 인생은 떠들다 꺼지는 가벼운 꿈이다. 나폴레옹. 음, 그 생각도 나고 어. 나는 항상 준비를 했어. 이랬어. 그래서 앞으로 우리 집사람이 내가 죽어도 나보다 십 년 더 젊으니까 족보는 제대로 만들어서 이 진돗개는 완전히 잡아놓고 우리 아들이 몇 마리는 기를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부탁을 했어. 아버지, 나는 한두 마리 좋아하지 많은 개를 못 기른다. 그럼 몇 마리만 길러서 씨를 보존해라. 이런 건 보존해야겠지. 어이 진돌아, 안 그러냐? 잘 지켜라 내 나라를. 응?